갈비찜 맛있지. 갈비찜을 거의 명절 때 아닌 이상은 평상시엔 잘 안 먹는 듯? 명절에도 잘 안 먹긴 하지만 갈비찜 맛있어.
내가 갈비찜 맛있게 해줄 수 있는데 으흐.
와 진짜? 갈비찜도 할 줄 알아요? 알고 보니까 막 밖에서 사가지고 끓이기만 하는 거 아니야? 그건 나도 할 줄 알거든.
에임 밀키트 아니고 나의 손맛.
오, 그만큼 요리를 잘하신다. 여러분들의 또 재미를 위해서 이번 판은 짜잔, 사녹. 과연 어떤 총이 나올까?
그럼 이번 판 치킨씨 갈비찜 소자 추가요. 화팅.
야, 이거 감사합니다. 갈비찜 괜찮은 듯? 나 갈비찜 진짜 좋아하거든. 갈비찜 사 먹어야지. 과연 어떤 탄이 나올지.
12게이지.
12게이지? 12게이지도 나쁘진 않지. 오, 자기장 오늘 뭐야? 아, 장난 아니야?
45.
조용히 해. 나 기분 안 좋아졌어. 기분 급다운이거든. 다들 조용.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웃지 마, 씨. 아, 이게 뭐야. 하필 나와도 요딴 더러운 걸 줬어.
석궁.
솔직히 석궁만으로 치킨 먹기 힘들다. 다른 거 하나 쓰게 해주시죠, 선생님. 어때요? 권총. 권총은 쓰게 해주시는 게 어떻습니까? 석궁으로만 치킨 못 먹어.
이건 생각도 못해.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이번 판 치킨시 8만원인데 이 석궁에 다 날리긴 아깝지 않아?
안 된대.
아니야, 주신 분이 아직 대답 안 했어. 아, 볼트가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야 갑자기 석궁. 아, 미쳤나봐. 볼트를 왜 이렇게 많이 줘?
키키키키키읒 하스님 저 만난 거 사주세요.
만난 걸 사주라고? 석궁 나왔는데? <laughs> 지금 예민하다 했지? <laughs> 권총 호영 감사합니다.
권총 허용.
고맙습니다.
석궁 쓰라고 볼트 많이 주네 좋네.
좋아 좋아, 이거 한번 써야겠다. 와, 역대급이다. 돌잡 미쳤어. 와, 진짜 미쳤다. 와, 미쳤나봐. 엄청 많이 주는데? 날 잡았나봐. 와, 나 여태까지 석궁을 이렇게 많이 준 적이 없었어. 석궁만 지금 20발인데?
어쩐지 어제 꿈에서 화살 쏘는 꿈을 꿨는데 이게 오늘을 위한 거였다.
와, 이것도 봐. 또 5개 계속 줘. 뭐야, 붕대 35개 뭐야, 아무무야 뭐야. 거의 미라네 이거는.
석궁이 유튜브 각을 만들어주네.
와, 아찔하다. 수류탄만 한 7개 먹어야 되나?
이건 반드시 치킨 먹어야 하는 유튜브신의 배려요.
와, 이거 먹으면은 진짜 유튜브각이지. 제대로 유튜브각이지 이거 먹으면. 권총 sawed-off 쓰고 싶은데? Sawed-off가 원래 사녹에서 나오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안 나오나? 와, 미쳤어. 와, 아, 왜 이래?
등에 두 자루의 석궁이 너무 예쁘네요. 키키키키읒.
빛나고 있나요 지금? 두 자루로 먹으면 뭐 아주 만족스러운 결과예요. 단 한 번도 돌잡이로 석궁을 든 적이 없어요. 배그 5년 만에 처음이에요 여러분들.
나이스 스콜피온. 권총은 써도 된다고 하셔서 나이스. 아, 권총이라도 있으니까 든든해요. 지금 마음이. 심적으로 마음이 든든함. 엄청 든든해졌어 지금 뭔가. 지금 심신 안정이 필요했는데 탄이 없으니까 불안한데? 아, 이거 맞아? 휴, 천천히 운영을 해서 나가봅시다. 포기할 순 없어요. 제발 자기장이 좀 도와줘야 될 듯? 아, 뭐야, 미쳤어. 이건 좀 아닌 듯? 갑자기?
루인스 나이스.
루인스라고? 긴장되기 시작했어. 큰일 났어.
이판 치킨식 2만원 할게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얘 왜 저래? 쟤 왜 저래? 뭐가 있어? <laughs> 석궁 떨어지는 소리 듣고 놀랬죠? <laughs> 톡! 기다려보자. 천천히 해야 돼. 건너온다. 건너오는 중. 뭐야? 야! <laughs> 맞았죠? 왜? <laughs> 꿀잼. <laughs> 나이스 2kill이요.
한몽 등장.
나이스 나이스. 이거 먹는다. 온다. 한 명 건너온다 물로. Yes! <laughs> Nice 뭐야? <laughs> 샤샷. 존버만 없으면 딱인데 존버 있을까봐. 아.
와, 판처 뭐야? 나보다 더한 놈도 있네. 대박이다. 뭐 안 보여. 아, 앞에 나무 때문에. 뭐 보여야 되는데. 저기 있다. 빵! 예! <laughs> 나이스! 석궁 들고 치킨 성공이요. 나이스. 자, 새로 시청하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이번에 꿍스꿍스 석궁스 치킨이었습니다.
아니 이걸 석궁으로 치킨에 키키키키키읒. 아 너무 웃겨 키키읒. 하스님은 못하시는 게 없으셔요. 50개 감사합니다. 유튜브 신이 도운 거 같사옵니다. 키키키키. 하스님 축하해요.
해요.
하스님의 신궁 등극을 축하드립니다. 역시 명불허전. 나이스 치킨.
나이스 크크크 이거를 한몸 명중이요.
이야, 제가 최대한 석궁 많이 쓰려고 했거든요. 외쳐. 석궁이 아니야, 각궁이다, 각궁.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나이스 성공이요. 유하. 자, 일단은 석궁 킬한 것 좀 볼게요. 자, 아까 여기서 한 발 쏘고 이 친구가 이러고 있을 때 툭! 제대로 들어갔어요. 머리. <laughs> 머리 제대로 들어갔죠. 그리고 자, 이 친구도 어디서 소리가 났어요. 어디서 소리가 났어. 그리고 뭐 이상하다. 누구지? 근데 한 대 맞았어. 옆구리. 뭐야? 난리 났습니다 지금. 어디서 쏜지도 몰라요. 와, 암살이 암살. 진짜 제대로 이 친구들 석궁으로 잡고, 아까 여기서 아, 이게 미스 났어요. 이거 권총을 잡을 수밖에 없었어. 한 명 잡고, 그리고 건너오는 사람. 이 친구도 저를 보거든요. 여러분들 알고 있어요. 자, 보세요. 와우, 제대로 들어갔어요. 이것도 석궁. 이렇게. 그리고 나서 여기가 좀 위험했죠. 아니, 이 친구가 이쪽으로 오더라고요. 깜짝 놀랐습니다. 사운드 듣고 술탄. 와, 이거 잡아서 다행이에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장면. 수류탄. 그리고 석궁. 와우, 마무리 좋았어요. 나이스 치킨. 석궁으로 4kill 했죠. 아, 석궁 킬당 미션이었으면.
히든 미션 석궁 킬당 국밥 크 핫국 맞아요 크.
오, <laughs> 나이스. 야, 감사합니다. 타이밍. 저번에 석궁 미션 다른 분이 걸어주신 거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유, 고맙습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